지금 샤워실에 문이 없어서 제가 문을 틀을 짜서 지금 문을 달았습니다. 자, 요 틈 다 메꿔줄 거고요. 나무는 또 색칠을 해야겠죠? 예쁘게. 아, 실력이 갈수록 느는 것 같아요. 자, 이 옆에는 벽을 또 만들어 줘서 세우면 됩니다. 이 벽이 굴곡이 심해가지고 원래 이 나무 하나 됐는데 배가 쑥 들어가서 하나를 더 댔습니다. 중간에 틈은 또 메워줄 거고요. 나무 두 개 대서 아, 수평하고 수직을 다 맞춰서 찍었습니다. 문은 제가 달았고요. 옆에 가벽 설치하고요. 그 안에 이제 타일로 마감을 합니다. 근데 등이 여기 하나만 있었고요. 이 안에는 원래 없었어요. 문을 달았기 때문에
진작 키지.
문을 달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등을 하나 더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근데 문제는 구멍을 뚫었는데 스티로폼이 또 막고 있네요. 전선을 연결해서 절로 뽑아야 되는데 일단 스티로폼 깨서 그 사이로 전선 넣어서 저 빼는 걸 좀 잘해야 될 텐데 어렵진 않지만 꽤 조금 귀찮은 작업이네요. 자, 다시 구멍을 뚫고 전선을 빼겠습니다. 자, 오늘 데크 작업 마무리를 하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여기까지만 딱 정사각형으로 직사각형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여기 조금 모서리가 좀 남았어요. 그래서 긴급히 현장 수정을 해서 땅을 파서 다시 틀을 만들어서 요 빈 공간 싹 예쁘게 메꿔주려고 지금 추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사장님 열심히 땅을 파고 있네요. 역시 마무리 끝까지 잘하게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책임 시공. 뭐 이것까지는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알아서 다 완벽하고 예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나머지는 먹줄 띄워서 피스 작업을 하고 있고요.
아무데나 이렇게 넣어야 돼.
중간에 하나씩 넣어야지. 그래야 안, 안 꾸덕거릴 거 아니야. 오케이.
자, 잘라 여기 빨리.
오케이. 아, 한 이틀 안 왔는데 다들 죽었네요. 상추도 지금 많이 죽고 앞에만 조금 살고요. 토마토도 지금 죽을라 그러고, 곰치는 지금 거의 전멸했습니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 고추도 지금 잎이 말려 있고요. 그래서 오늘 물을 한 삼십 분 이상 지금 줬는데, 옥수수는 그래도 가뭄에 좀 강해서 괜찮아요. 원래는 해가 진 다음에 물을 주라 그랬는데 시간이 좀 그래서 아침에 줬는데 낮에 햇빛이 뜨거워서 그런가 봅니다. 아, 좀 더 부지런을 떨어야겠네요. 아, 이거 아까운 곰치들 다 돌아가시고, 산마늘도 대부분 돌아가신 것 같은데 뿌리만 살면 괜찮다니까 내년을 기약해 보고요. 그나마 우리 감자는 아직 많이 살아서 많이 나왔습니다. 다행이고요. 아, 역시 농사는 힘들어요. 올해의 경험을 살려서 내년에 좀 더 잘 갖고 와야 되겠습니다. 이래서 어디 수확할 뻔 있나 모르겠어요. 우리 고객님들한테 조금씩 와서 체험도 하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고민이네요. 어쨌거나 좀 더 열심히 갖고 봐야겠습니다.